안녕하세요. 보금쌤입니다. 오늘의 두 번째 영상입니다. 첫 번째 영상에서는 조금 우울한 내용을 다뤘죠. 근데 두 번째 영상은 늘 하듯이 이제 저의 삶으로 돌아와서 어, 제가 할로윈을 지나면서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많은 분들이 미국에 오기 전에 아이에 대한 걱정을 많이 하시잖아요. 사실 저희 애들 둘 다 한국에 있을 때 한글도 제대로 못 뗐고요. 웅이의 경우에는 한국말도 그렇게 썩 잘하지 못하는 상태로 미국에 왔습니다. 그러니 뭐 영어 에이비씨디도 모르는 상태로 <laughs> 왔어요. 저희는 시키지도 않았었고요. 저희 부부의 지난 어떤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저희 부부는 애들을 공부를 시키자 주의는 아니고 밝고 긍정적이고 세상을 여유롭게 살아갈 수 있는 마인드를 아이들에게 주자라는 부모입니다. 그러니 영어 공부를 얼마나 시켰겠어요? 하나도 안 시켰지. 그리고 웅이의 경우에는 처음에 오자마자 pre-kinder를 갈 수 있는 나이도 아니었기 때문에 daycare를 보내야 했는데, 혼자 픽업도 안 하고 가장으로 돈을 벌고 적응해야 되는데 그 비싼 daycare를 어떻게 보내겠어요? 못 보냈죠. 그래서 웅이 같은 경우에는 거의 반년 이상을 어, 집에서 아빠와 집안일을 배웠습니다. <laughs> 빨래 개고 청소하고. 그래서 영어를 하나도 못하는 상태였어요, 둘 다. 첫 번째로 부모님들이 아이들 영어는 어떻게 하나요? 아이가 영어를 하나도 못합니다 라고 이야기하시면요, 저도 그렇게 물었었어요. 어, 그때 모든 분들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애들은 금방 늘어요. 한국어나 잘 시키세요. 한국어 안 까먹게. 이렇게 얘기했었거든요. 어, 근데 저는 조금 다른 말을 해드리고 싶어요. 아이가 되게 외향적이고 운동을 조금 잘하는 편이다. 그러면 영어를 안 시키고 오셔도 상관없습니다. 정말 빨리 배워요, 친구들한테. 어, 근데 저희 준이 같은 경우에는 약간 내향적이라 해야 되나? 제 성격을 그대로 닮았거든요. 약간 아웃사이더예요. <laughs> 영어도 하나도 못했지? 심지어 운동 능력도 없어요. 운동신경도 없어서 달리기도 제대로 못하고요. 걱정이 됩니다. <laughs> 그런 준이가 처음에 어, 미국으로 와서 kindergarten을 들어갔는데 선생님도 한몫을 했죠. 백인만 좋아하는 선생님이었어요. 전형적인 백인, 가식이 조금 있고 타인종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 그런 선생님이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애가 학교를 가기 싫어했었어요. 친구들이 나랑 안 놀아줘 라고 얘기도 했었고, 그때 준이가 영어를 배운 기억은 없습니다. 제가 기억하기로. 그래서 도저히 안 돼서 제가 집에서 필요한 말들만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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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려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준이도 말 그대로 생존만 했었죠. 생존만 하고 kindergarten을 보냈었고요. 그러다가 kindergarten을 보낸 거는 사실 세 달? 두 달? 세 달밖에 학교를 가지 않았었어요. 방학이었기 때문에요. 그리고 나서 그레이드 원을 들어갔을 때는 사실 방학 때 저희가 어떻게 했냐면, 웅이도 pre-kinder를 가야 했기 때문에요. 디즈니 영상을 영어로 한번 들려주고 한국어로 한번 들-, 보여주고 이걸 반복을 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조금씩 시작을 했었고, 준이 같은 경우에는 필리핀 화상영어도 한 달을 했습니다. 이래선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많은 분들이 그냥 됩니다라고 했지만 사실 그건 아니더라고요. 준이같이 친구들과 어울리지 못하는 아이들은 영어를 배우기가 어려웠어요. 그리고 선생님도 한몫을 했고요. 근데 준이가 그레이드 원을 들어가서 만난 선생님이 정말 좋은 선생님이었어요. 처음 학기를 시작할 때 제가 선생님에게 부탁을 했어요. 준이가 친구들과 잘 어울리지 못한다. 영어도 그 문제 중에 하나인 것 같다. 그래서 조금 잘 어울릴 수 있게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메시지를 남겼어요. 그러면서 선생님이 일부러 영어책인데 한국인 아이가 주인공인 동화책이 있더라고요. 그걸 그 시, 수업 시간 중에 읽게 했고 그 책에 한국어가 나왔어요. 그러면서 선생님 이름을 한국어로 써달라고 이야기를 했고 그 책에 나오는 한국어를 준이한테 이게 무슨 말이야 라고 읽어달라고 이야기를 하고, 그러면서 조금 수업 시간에 흥미를 가지게 하고 친구들과 어울리게 해주었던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준이 영어 실력은 그렇게 늘지 않았었거든요. 그리고 지금 거의 이 년이 지나면서부터 준이가 영어를 조금씩 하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때 제가 깨달았던 게 뭐였냐면, 그 엄마들이 아, 영어를 안 시켜도 됩니다. 한국어만 시키면 돼요 라고 했던 그 말뜻의 의미를 알겠더라고요. 영어를 아예 안 시켜도 된다라는 말은 아니에요. 애가 생존을 할 수 있게는 가르치셔야 할 것 같아요. 만약에 내향적인 아이라면요.
외향적인 아이는 어떻게도 배워요. 저희 둘째가 그렇거든요. 웅이는 영어를 가르치지 않았어요. 뭐 집에서 육 개월을 집안일을 배웠는데 뭘 가르쳤겠어요? 그렇게 pre-kinder를 갔는데 본능적으로 그거 하지 마! 나 너랑 놀래! 나 이거 해도 돼? 너랑 같이 해도 돼? 이 말들을 그냥 본능적으로 배워서 그냥 언어로가 아니라 익히더라고요, 그걸. 근데 그게 문제점이 뭐가 됐냐면 한국어를 까먹더라고요. 왜냐하면 자기는 본능으로 익혔으니까요. 한국어를 배우듯이 영어를 배우다 보니까 한국어를 잊어버리고 그 속에 영어가 차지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제가 깨달았던 게, 아, 엄마들이 이래서 영어는 그냥 배우니까 한국어를 잊지 않게 교육시키라는 말이 이 말이었구나 라는 걸 또 깨달았죠. 그 엄마들이 말했던 건 웅이와 같이 운동신경이 조금 있고 그 아이들과 놀고 싶어 하고 아이들과 어울리고 싶어 하는 외향적인 성격을 가진 아이들이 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근데 준이처럼 어, 저희 준이가 런치 때 밥을 혼자 앉아서 먹습니다. 그 반 전체가 같은 테이블에 앉아 있는데 다들 여기 앉아 있고 준이만 여기 따로 앉아 있었어요. 저는 그때 그게 너무 속이 상해서 준이한테 물었었어요. 준아, 애들이 같이 안 놀아줘? 점심 왜 따로 먹어? 그때 제가 충격을 받았던 게 뭐였냐면 준이가 <laughs> 애들이 너무 귀찮게 하잖아. 점심은 혼자 편하게 먹고 싶어 였었어요. 어, 영어로 계속 애들이 묻고 막 떠들다 보니까 자기는 이 음식을 소중하게 <laughs> 집중해서 먹고 싶은데 그게 안 됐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그러고 그걸 집중해서 먹고 거기에 오롯이 자기만의 쉬는 시간이 필요해서 따로 앉아 있었던 거예요. 이 아이는 그 친구들과 놀고 영어를 배우는 것이 많은 에너지를 투자를 해야 되니까 힘이 들고 지치는 거죠. 그걸 극복할 수 있게 자기만의 시간이 필요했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때부터 뭐라고 말을 하기 시작했냐면, 혼자 있고 싶으면 혼자 있어도 돼. 꼭 친구들에게 의존하지 마. 친구들과 놀 필요 없어. 네가 놀고 싶으면 놀면 되고 놀기 싫으면 안 놀아도 돼. 네가 하고 싶은 걸 해. 라고 이야기 시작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저와는 다르게 자신감이 조금씩 길러지더라고요. 그러면서 친구들과 어울릴 수 있는 아이가 되고 영어가 조금씩 조금씩 늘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거에 대한 대답은 남자아이라면 외향적이고 운동신경이 조금이라도 있는 아이는 영어 안 하고 오셔도 살 수 있습니다. 근데 어, 내향적이고 운동신경이 조금이라도 없으면 영어를 살 수 있게, 내가 필요한 말은 할 수 있게 가르치고 오셔야 합니다. 긴 문장일 필요도 없어요. 단답으로 화장실 가고 싶어요. 이게 뭐예요? 나 이거 하고 싶어요. 나는 이거 하기 싫어요. 라는 그런 말들만 익히면 됩니다. 시간이 걸릴 뿐이지 조금씩 조금씩 늘고 오히려 한국어를 덜 까먹은 채로 영어까지 익힐 수 있는, 어, 아이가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이거를 남자아이라고 이야기를 했죠. 칠월 여름방학 때, 어, 제 여자 조카가 미국에 왔었죠. 그러면서 한 달을 캠프를 애들과 같이 갔어요. 여자애들은 다르더라고요. 그 애는 저랑 똑같이 생겼습니다. 똑같이 생겼고 <laughs> 한국에서 영어 유치원을 다녀요. 그렇지만 말 한마디 못하는 건 똑같더라고요. 여기 와서. 엄청 내향적입니다. 자기가 편한 아이가 아니면 말하지 않아요. 그런 아이가 왔는데 여자아이들의 특성은 다르더라고요. 그런 아이일수록 더 붙고 더 챙겨주더라고요. 외국 애들이. <laughs> 남자아이들은 야생입니다. <laughs> 그래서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여자아이들의 경우에는 내향적이든 외향적이든 와서 친구를 사귀고 영어를 배우는 거에는 사실 문제가 조금 남자애들보다는 좀 덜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엄마들이 영어를 하나도 못하는데 괜찮나요? 야, 라는 물음에 대한 대답은 이거였습니다. 혼자 벌어서 아이들을 키울 수 있냐? 라는 질문들도 하십니다. 그거에 대한 대답은